충남 서산 삼길포항의 임희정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자, 임희정 기자, 현재 충남 상황 어떻습니까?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서산 삼길포항에 나와 있습니다. 태풍이 가까워지면서 바람과 비 모두 강해지고 있는데요. 바람 때문에 제대로 서 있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내린 비의 양은 청양 백육십오 밀리미터, 천안 백이십육 밀리미터, 당진 칠십일 밀리미터입니다. 현재 충청권 모든 시군에는 태풍 경보가, 서해안에는 태풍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이번 태풍은 서해안의 만조와 겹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충남 서해안의 만조 시기는 오늘 자정입니다. 이 시기에는 해수면 높이가 높아져서 충남 서해안 저지대 주민들은 침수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 너울과 함께 높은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되도록이면 통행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부여와 당진 등 충남 지역에서는 도로와 하천변 등 일흔두 곳이 통제되고 침수 우려가 있는 지역 주민 스물다섯 명이 대피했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은 오늘 오후까지, 충남 북부 지역은 오늘 밤이 가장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충청권은 지난달 집중호우로 큰 타격을 입었는데요. 지반이 약해진 만큼 추가 피해가, 추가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준비하셔야겠습니다. 계속해서 뉴스 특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산 삼길포항에서 헬로티비 뉴스 임희정입니다.